건강한 텃밭을 위한 칼슘 마그네슘, 총진싹, 살충제 활용법, 무, 배추, 마늘을 튼튼하게 키우는 비법 공개. 5위입니다. 대유 칼슘 마그네슘으로 튼튼한 무, 배추, 마늘을 필수 영양분을 저렴하게 공급하여 수확의 기쁨을 더하세요. 5% 할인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바이오아그로 밑비료로 텃밭을 건강하게, 토양해충 걱정 없이 식물이 쑥쑥 자라요. 9% 할인된 가격으로 풍성한 수확을 기대하세요. 3위입니다. 대유 총진싹으로 튼튼한 토양을 유기농업자재로 안심하고 병해충 걱정 없이 풍성한 결실을 맺으세요. 51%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작살나충으로 튼튼한 토양 환경을 살충, 살균 효과를 한 번에 파리, 응애 걱정 없이 농작물이 건강하게 자랍니다. 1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총진싹 병해뚝으로 건강한 토양을 백강균이 병해충 걱정 없이 튼튼한 유기농 작물을 키워줍니다. 3kg 세트로 넉넉하게.